Leaving you when you don't want you.
안녕하세요. 루씨드 유선생입니다. 이천십칠 년이 시작한 지 얼마 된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이천십팔 년이 다가옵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이 계획한 것들을 모두 이루셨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아전인수 제삼 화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한 대로 오늘은 유리수와 무리수를 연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리수와 무리수를 연분수로 나타내기 위하여 먼저 알아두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가 이름을 기본정리라고 붙였는데요. 기본정리 일과 이가 있습니다. 기본정리 일과 기본정리 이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정리 일은 어, 에이분의 비는 비분의 에이분의 일로 나타낼 수 있다. 자, 이것은 우리가 번분수 계산할 때 했던 것을 거꾸로 해, 하면 됩니다. 기본정리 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떤 수든 간에 세상에 있는 모든 수는 정수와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수의 합의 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 점 사일사는 일 플러스 영 점 사일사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비슷한 예로 초등학교에서 배운 대분수에 관한 내용인데요. 일보다 큰 수 사분의 십이를 대분수로 고치면 이와 사분의 삼이 된다는 건 모두 알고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기본정리 일과 이를 이용하여 먼저 유리수를 연분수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칠 분수는 십구분의 사십삼입니다. 십구분의 사십삼을 대분수로 고치면 이와 십구분의 오가 되죠. 대분수 표현 방법 대신에 이 플러스 십구분의 오로 나타냈습니다. 이것은 기본정리 이를 이용한 것입니다. 일보다 큰 정수와 일보다 작은 수의 합의 꼴로 나타낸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 십구분의 오는 어, 일보다 작은 수가 되겠죠. 일보다 작은 수를 기본정리 일을 이용해서 오분의 십구분의 일로 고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오분의 십구분의 일은 다시 일보다 큰 수가 됐겠죠. 자, 그래서 얘를 대분수로 고쳐서 삼과 오분의 사로 바꿨습니다. 오분의 사는 마찬가지로 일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일보다 작은 수 오분의 사를 사분의 오분의 일로 고칠 수 있습니다.
사분의 오분의 일의 분모 사분의 오는 일보다 큰 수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일 플러스 사분의 일로 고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제일 마지막에 분수가 사분의 일인데 그 일은 더 이상, 어, 역수를 취해도 자연수 사만 남게 되죠. 그래서 유리수 십구분의 사십삼은 번분수로 나타내면 사분의 일 플러스 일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무리수를 연분수로 나타내 볼까요? 먼저 루트 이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루트 이의 무리수. 자, 루트 이는 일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로 나타낼 수가 있죠. 일을 더해주고 일을 다시 빼준 겁니다. 자, 그놈의 분자를 유리화하는 거죠. 자, 그걸 앞뒤 순서를 바꿨고요. 루트 이에다가 다시 일을 더해주고 일을 빼줬습니다. 그런 다음 앞에는 이로 바꾸고 뒤에 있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은 유리화를 다시 한 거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되네요. 그죠? 루트 이 플러스 일은 결국은 똑같은 내용이 반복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무한 무리수를 무한연분수로 나타냈네요. 무한연분수가 되겠네요. 그죠? 끝없이 반복되는 그런 무한연분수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루트 이나 루트 오를 분수로 나타내는 것을 보면 이상한 생각이 들죠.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면 유리수라는 뜻인데 루트 이나 루트 오는 유리수가 아니죠. 무리수라고 배웠잖아요. 그 이유는 위의 연분수들은 유리수에서 정의하는 분수의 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 유리수에서 말하는 분수의 꼴이란 것이 어떤 걸까요? 유리수의 정의에서 말하는 분수의 꼴이란 분모가 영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의 꼴을 의미하고, 분모가 정수의 꼴을 하지 않은 위의 분수의 꼴들은 분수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연분수나 번분수는 유리수에서 말하는 진짜 분수의 꼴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오늘 공부 잘 이해되셨나요? 분수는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배우는 초보적인 분수지만 생각할수록 많은 수학적인 원리와 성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을 마지막 주제로 정했습니다. 아전인수 제사 화는 아무리 나누어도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순환소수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오 화부터는 대수학의 영역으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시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아참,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에게 제 채널 추천도 많이 부탁드립니다.